제12강 행정행위의 기초개념.
행정행위의 개념은 실정법상 발전되어 온 개념이다. 행정소송법상 처분의 개념과 강학상 행정행위의 개념이 다르다고 보는 견해는 처분의 개념을 강학상 행정행위의 개념보다 넓게 본다. 행정권한을 위임받은 사인도 행정청으로서 행정행위를 할 수 있다. 교통안전공단이 구교통안전공단법에 의거하여 교통안전분담금 납부 의무자에게 한 분담금 납부 통지는 행정처분이 아니다. 행정행위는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작용이라는 점에서 행정청에 의한 법의 제정작용은 행정행위가 아니다. 구체적 사실을 규율하는 경우라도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방으로 하는 처분이라면 행정행위가 아니다. 지방경찰청이 횡단보도를 설치하여 보행자 통행 방법 등을 규제하는 것은 행정처분이다. 특정 장소에의 통행금지와 같은 불특정 다수인에 대한 규율행위는 행정행위에 해당한다. 부하 공무원에 대한 상관의 개별적인 직무명령은 행정행위가 아니다. 다른 행정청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 행정행위에서 다른 행정청의 동의가 행정행위의 성립에 중요한 요소인 경우에는 그 자체도 행정행위로 보아야 한다. 행정행위는 법적 행위이므로 행정청이 도로를 보수하는 행위는 행정행위가 아니다. 구공무원법에 의해 건설부 장관이 행한 국립공원 지정 처분에 따라 공원관리청이 행한 경계 측량 및 표지의 설치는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하는 사실행위이다. 행정행위를 행정청이 법 아래서 구체적 사실에 대한 법 집행으로서 행하는 공법행위로 정의하면 공법상 계약과 공법상 합동행위는 행정행위의 개념에서 제외된다. 행정행위가 공법상의 행위라는 것은 그 행위의 근거가 공법적이라는 것이지 행위의 효과까지 공법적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행정행위는 공법상의 행위이므로 행정청이 특정인에게 어업권과 같이 사권의 성질을 가지는 권리를 설정하는 행위는 행정행위가 아니다. 구속력이란 행정행위가 적법요건을 구비하면 법률행위적 행정행위의 경우 법령이 정하는 바에 의해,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의 경우 행정청이 표시한 의사의 내용에 따라 일정한 법적 효과가 발생하여 당사자를 구속하는 실체법상 효력이다. 대물적 행정행위 중 수익적 행정행위인 경우에는 그 효과가 승계된다. 건축허가는 대물적 허가의 성질을 가진다. 건축허가는 대물적 허가에 해당하므로 허가의 효과는 허가 대상 건축물에 대한 권리 변동에 수반하여 이전되고 별도의 승인 처분에 의하여 이전되는 것은 아니다. 행정행위는 행정청이 우월적인 지위에서 행하는 것이지만 상대방의 동의나 신청 등의 협력이 필요한 경우에도 역시 행정행위에 포함될 수 있다. 행정행위는 당해 행위로서 직접 법적 효과를 가져오는 행위이므로 행정청이 건축허가의 신청을 반려하는 행위는 행정행위가 아니다. 제3자효적 행정행위가 소송상 문제가 되는 영역은 주로 경업자 소송이나 지역주민 간의 소송 등이다. 행정행위는 상대방에 대한 통지로서 효력이 발생하며 행정청은 개별법에서 달리 정하지 않는 한 제3자인 이해관계인에 대한 행정행위 통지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다. 제3자인 이해관계인은 법원의 참가 결정이 없어도 관계처분에 의하여 자신의 법률상 이익이 침해되는 한 청문이나 공청회 등 의견 청취 절차에 참가할 수 있다. 제3자효 행정행위의 제3자는 법률상 이익 유무와 상관없이 행정심판 청구인 적격 및 행정소송 원고 적격을 가지지 않는다. 갑에 대한 건축허가에 의하여 법률상 이익을 침해받은 인근 주민 을이 취소소송을 제기한 경우 을은 소송 당사자로서 행정소송법 소정의 요건을 충족하는 한 그가 다투는 행정처분의 집행정지를 신청할 수 있다.
제3자 효적 행정행위 중 상대방에 대한 수익적 행정행위의 직권 취소와 철회는 행위의 상대방의 신뢰보호뿐만 아니라 필요시 제3자의 이익도 함께 고려되어야 한다. 요건 재량설에 대해서는 행정행위의 종국 목적과 중간 목적의 분류나 구체적 기준 자체가 불명확하다는 비판이 있다. 강학상 허가는 법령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기속행위의 성질을 갖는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이다. 판례에 따르면 기속행위와 재량행위의 구분은 당해 행위의 근거가 된 법규의 체제, 형식과 그 문언, 당해 행위가 속하는 행정 분야의 주된 목적과 특성, 당해 행위 자체의 개별적 성질과 유형 등을 모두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어느 행정행위가 기속행위인지 재량행위인지, 나아가 재량행위라고 할지라도 기속재량행위인지 또는 자유재량에 속하는 것인지의 여부는 이를 일률적으로 규정지을 수는 없는 것이고, 당해 처분의 근거가 된 규정의 형식이나 체제 또는 문언에 따라 개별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구주택건설촉진법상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은 재량행위이다. 대법원은 주택건설촉진법상의 주택건설 사업계획의 승인은 상대방에게 권리나 이익을 부여하는 효과를 수반하는 수익적 행정처분이라는 점에서 재량행위라고 판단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른바 요건 재량설에 따른 것이다. 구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령상 마을버스 운송사업 면허의 허용 여부 및 마을버스 한정 면허 시 확정되는 마을버스 노선을 정함에 있어서 기존 일반 노선버스의 노선과의 중복 허용 정도에 대한 판단은 행정청의 재량에 속한다. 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의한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는 법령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재량행위이고, 그 면허를 위하여 필요한 기준을 정하는 것도 행정청의 재량에 속한다.
행정청이 개인택시 운송사업의 면허를 발급함에 있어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 사무처리 지침에 따라 택시 운전 경력자를 일정 부분 우대하는 처분을 한 경우 택시 이외의 운전 경력자에게 반사적인 불이익이 초래되는 결과가 되므로 그러한 내용의 지침에 따른 처분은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처분에 해당된다. 야생동식물보호법상 곰의 웅지를 추출하여 비누, 화장품 등의 재료를 사용할 목적으로 곰의 용도를 사육곰에서 식가공품 및 약용재료로 변경하겠다는 내용의 국제적 멸종위기종의 용도 변경 승인 행위는 재량행위이다. 구국유재산법 제51조 제1항에 의한 국유재산의 무단 점유 등의 변상금 징수 여부는 재량행위에 해당한다. 입법 목적 등을 달리하는 법률들이 일정한 행위에 관한 요건을 각기 정하고 있는 경우 어느 법률이 다른 법률에 우선하여 배타적으로 적용된다고 풀이되지 아니하는 한 그 행위에 관하여 각 법률의 규정에 따른 허가를 받아야 할 것인 바, 이러한 경우 그중 하나의 허가에 관한 관계법령 등에서 다른 법령상의 허가에 관한 규정을 원용하고 있는 경우나 그 행위가 다른 법령에 의하여 절대적으로 금지되고 있어 그것이 객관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명백한 경우 등에는 그러한 요건을 고려하여 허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 행정재량의 본질은 개별적 정의 실현에 있다. 기속행위와 재량행위는 법원의 심사 방식이 다르다는 것이 판례의 입장이다. 기속행위에 대한 사법심사는 그 법규에 대한 원칙적인 기속성으로 인하여 법원이 사실인정과 관련 법규의 해석, 적용을 통하여 일정한 결론을 도출한 후 그 결론에 비추어 행정청이 한 판단의 적법 여부를 독자의 입장에서 판정하는 방식에 의한다. 재량행위에 대한 사법심사는 행정청의 재량에 기한 공익판단의 여지를 감안하여 법원이 독자의 결론을 도출함이 없이 당해 행위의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있는지 여부를 심사한다.
대법원은 교육부 장관의 교과서 검정에 관한 처분과 관련하여 법원이 교과서의 저술 내용이 교육에 적합한지의 여부를 심사할 수 있다고 보았다. 행정심판법상 위법한 처분, 부작위뿐만 아니라 부당한 처분, 부작위에 대해서도 다툴 수 있다. 재량행위 영역에 있어 개인적 공권을 인정할 수 없다. 행정청의 재량이란 언제나 의무에 합당한 재량을 의미하며 재량권의 남용이나 일탈이 있는 때에는 사법심사의 대상이 된다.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있으면 위법하다. 제재적 행정처분이 사회통념상 재량권의 범위를 일탈하였거나 남용하였는지 여부는 처분 사유로 된 위반 행위의 내용과 당해 처분 행위에 의하여 달성하려는 공익 목적 및 이에 따르는 제반 사정 등을 객관적으로 심리하여 공익침해의 정도와 그 처분으로 인하여 개인이 입게 될 불이익을 비교, 교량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학생에 대한 징계권의 발동이나 징계의 양정이 징계권자의 교육적 재량에 맡겨져 있다 할지라도 법원이 심리한 결과 그 징계 처분에 위법한 사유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이를 취소할 수 있다. 행정소송법 제27조에 의하면 행정청의 재량에 속하는 처분이라도 재량권의 한계를 넘거나 그 남용이 있는 때에는 법원은 이를 취소하여야 한다. 판례는 재량권의 일탈과 재량권의 남용을 명확히 구분하고 있다. 법률에서 정한 액수 이상의 과태료를 부과한 처분은 부당한 처분이다. 재량권의 일탈이란 재량권의 내적 한계를 벗어난 것을 말하고 재량권의 남용이란 재량권의 외적 한계를 벗어난 것을 말한다. 사실을 오인하여 재량권을 행사한 처분은 위법하다. 재량권의 불행사에는 재량권을 충분히 행사하지 아니한 경우는 포함되지 않는다.
제재 처분에 대한 임의적 감경 규정이 있는 경우 감경 여부는 행정청의 재량에 속하므로 존재하는 감경 사유를 고려하지 않았거나 일부 누락시켰다 하더라도 이를 위법하다고 할 수 없다. 법령에 과징금의 임의적 감경 사유가 있음에도 감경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오인하여 과징금을 감경하지 않은 경우 그 과징금 부과 처분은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위법한 처분이 아니다. 민원 사무를 처리하는 행정기관이 민원조정위원회를 개최하면서 민원인에게 그 회의 일정 등을 사전에 통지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하지 아니한 경우에 이러한 사정만으로 곧바로 그 민원사항에 대한 행정기관의 장의 거부 처분이 위법하다고 볼 수는 없다. 민원사무를 처리하는 행정기관이 민원 1회 방문 처리제를 시행하는 절차의 일환으로 민원사항의 심의, 조정 등을 위한 민원조정위원회를 개최하면서 사전통지의 흠결로 민원인에게 의견 진술의 기회를 주지 아니한 결과 민원조정위원회의 심의 과정에서 고려 대상에 마땅히 포함시켜야 할 사항을 누락하는 등 재량권의 불행사 또는 해태로 볼 수 있는 구체적 사정이 있다면 그 거부 처분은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것으로서 위법하다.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 자료에 조작이 있음을 이유로 해당 의약품의 회수, 폐기를 명한 처분에 어떠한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있다고 할 수는 없다. 경찰 공무원이 교통법규 위반 운전자에게 만원권 지폐 한 장을 두 번 접어서 면허증과 함께 달라고 한 경우에 내려진 해임 처분은 징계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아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시지부 사무국장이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개정안에 대한 의견을 표명하기 위하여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간부들과 함께 시장의 사택을 방문하였고, 이에 징계권자가 시장 개인의 명예와 시청의 위신을 실추시키고 지방공무원법에서 정한 집단행위 금지 의무를 위반하였다는 등의 이유로 사무국장을 파면 처분한 것은 재량권의 일탈 남용에 해당되지 않는다.
재량행위가 위법하다는 이유로 소송이 제기된 경우에 법원은 각하할 것이 아니라 그 일탈 남용 여부를 심사하여 그에 해당하지 않으면 청구를 기각하여야 한다. 다수설에 따르면 불확정 개념의 해석은 법적 문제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전면적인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고 특정한 사실관계와 관련하여서는 원칙적으로 일의적인 해석만이 가능하다고 본다. 법 규정의 일체성에 의해 요건 판단과 효과 선택의 문제를 구별하기 어렵다고 보는 견해는 재량과 판단 여지의 구분을 인정한다. 판단 여지를 긍정하는 학설은 판단 여지는 법률 효과 선택의 문제이고 재량은 법률 요건에 대한 인식의 문제라는 점, 양자는 그 인정 근거와 내용 등을 달리하는 점에서 구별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한다. 판례는 재량행위와 판단 여지를 구분하지 않고 판단 여지가 인정될 수 있는 경우에도 재량권이 인정되는 것으로 본다. 판례는 교과서 검정의 위법성을 재량심사에 의하여 판단하고 있다. 판례는 공무원 임용을 위한 면접 전형에서 임용 신청자의 능력이나 적격성 등에 관한 판단이 면접위원의 자유재량에 속한다고 보고 있다. 구전염병 예방법 제54조의 2 제2항에 따른 예방접종으로 인한 질병, 장애 또는 사망의 인정 여부 결정은 보건복지가족부 장관의 재량에 속한다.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및 구액화석유가스의 안전관리 및 사업법 등의 관련 법규에 의하면 개발제한구역에서의 자동차용 액화석유가스 충전 사업 허가는 그 기준 내지 요건이 불확정 개념으로 규정되어 있으므로 그 허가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 행정청의 재량권이 부여되어 있다고 보아야 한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